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이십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높은 산을 올라가십니다. 그곳에서 제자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당신의 아들이신 것과 그의 말에 순종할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제자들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베드로를 비롯한 요한과 야고보에게 예수님이 누구시며 그의 말에 순종하라고 가르치신 것일까요? 우리는 십육 장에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반대하는 베드로를 보았습니다. 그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에게 믿음을 가르치기 위해 예수님께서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셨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믿음은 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닌 예수님께 순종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가르치기 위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신비한 경험을 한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시자마자 참담한 현장을 만납니다. 귀신 들린 아이를 두고 쩔쩔매고 있는 남아있던 제자들. 예수님은 믿음 없는 제자들을 답답해하시며 말씀합니다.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길 만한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이것을 믿음이 아닌 근심으로 받아들입니다. 아직도 믿음을 깨닫지 못하였을 뿐만 아니라 현실적인 삶에 매몰된 제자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렀을 때 세금 문제가 불거집니다. 일명 성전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은 성전세를 내야 할 의무가 없지만 성전세를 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신앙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며 지혜를 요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칠 장을 요약한다면 신앙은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며 믿음을 가지고 지혜롭게 처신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신앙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한 구원과 천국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구원과 천국만을 신앙의 전부로 이해한다면 그것은 반쪽짜리 신앙입니다. 온전한 신앙은 구원과 천국에 합당한 이 땅에서의 예수님의 따름을, 예수님 따름을 요구하며 그 따름을 거부하게 만드는 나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현실을 거부하는 삶이 아니라 신앙인다운 지혜로움으로 현실에 발을 맞추어가는, 맞추어 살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도와주시고 지혜로움으로 현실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